아이엔 직원 큐 앤 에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호르몬제, 과배란 주사제, 피임약 원칙은 똑같아요. 생각났을 때 바로 먹고 다음날은 원래 시간대로 맞는다. 그래서 이제 하루만 까먹으면 사실 그 안에 저녁 안에 생각이 났으면 아무 문제가 안 되고, 다음날이 돼서야 생각이 났다. 그래도 생각나자마자 바로 한번, 그 다음에 원래 예정된 거 똑같이 예정대로. 이틀을 놓쳤다. 그러면 좀 답이 없어져요.
원장님, 추가 질문해도 돼요? 만약에 놓친 텀이 좀 길 수도 있잖아요.
그게 이십사 시간 안쪽이면 아무 문제가 안 되고.
제가 그럼 원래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맞았는데 그날 밤에 열두 시 이렇게 생각이 나서 맞으면 그 다음날 일곱 시에 맞아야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해야 하는 게 맞아요.
그렇게 텀이 짧아서 상관없어요.
네, 네. 되게 다양할 것 같은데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 이제 오에이치에스에스 리스크가 높을 때 난자가 너무 많이 채취가 돼서 이 사람은 난소 과자극 증후군이 심하게 오겠다 할 때는 올뱅킹을 결정을 하게 되고, 두 번째로 흔한 케이스가 우리가 오비드렐 들어가는 날 호르몬 피검사를 하잖아요. 그때 이제 보는 게 여성 호르몬, 그 다음에 프로게스테론 호르몬 이렇게 보는데, 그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이 일 점 이 이상으로 높을 때는 조기에 빨리 높아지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또 착상이 잘 안 될 수 있어서 그럴 때는 올뱅킹을 결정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말고 올뱅킹을 하는 게 생각나는 게, 채취가 세 개 미만으로 되시는 분들은 두 개, 세 개 모아서 이식을 하기 위해서 사전에 또 올뱅킹으로 결정이 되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질정이 다 대부분 이백 밀리그램짜리였고요. 사백 밀리그램짜리가 등장한 지가 한 이, 삼 년 됐어요. 그래서 워낙에 대부분의 난임병원들에서 기존에는 질정 이백 밀리그램짜리 하루 두 번을 사용을 했었던 게 루틴이고, 사백 밀리그램짜리가 나오면서 더 용량이 높아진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어떤 그 케이스마다 다를 수 있는 게, 사백 밀리그램짜리를 하루 두 번을 썼는데도 피포 레벨이 이십보다 낮다. 그러면 이백 밀리그램짜리 하루 두 번으로 바꾸면 좀 부족하겠죠. 그리고 배란도 잘한 티이티 주기고 피포도 충분히 괜찮게 나오는 상황이면 좀 남는 질정 이백 밀리그램짜리로 바꿔봐도 되겠죠? 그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질정을 넣고 한 오 분, 십 분 누워있으라고 안내를 하잖아요. 그 사이에 거의 다 흡수가 되는 걸로 되어 있고, 근데 그 직후에 바로 그냥 약체로 나왔다? 그러면 사실 다시 넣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분비물처럼 묻어나는 건 괜찮은데, 분비물처럼 당연히 약간 기름진 성분으로 녹아서 나올 수가 있고, 그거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은데 그럴 때 이제 따끔따끔하게 약간 발진처럼 일어나면서 부작용이 오는 분들은 약제를 바꿔보는 게 좋겠죠.
우리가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하는 당일에 들어가는 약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수면을 유도하는 포폴을 사용하게 되고, 진통을 위해서 펜타닐 사용하고, 그거 말고도 뭐 들어가는 항생제도 있고, 그런 모든 약들이 공통적으로 간에서 대사가 돼서 신장을 거쳐서 소변으로 나오기 때문에 수술 전에 하는 검사들은 그런 간 수치, 신장 수치, 그런 기능을 평가를 해서 약제를 제 용량대로 다 사용해도 이 사람은 이렇게 무리가 없겠느냐를 평가하는 거고, 그런 면에서 이제 소변 검사는 첫 번째로는 kidney 기능을 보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혹시 모르는 드러나지 않는 어떤 infection이 있는지 여부를 보는 의미가 있어요. 그다음에 엑스레이 검사는 왜 하냐면 수면을 유도를 포폴로 하고 나서 그 수면 마취의 정도를 유지하는 거는 우리 병원 이제 가스 세보프란을 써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스흡입 마취의 장점이, 약은 어쨌든 대사가 돼서 나와야 우리 몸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거면 가스는 흡입을 하면 호흡을 통해서 바로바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깔끔하게 더 빨리빨리 끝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러려면 이 사람의 폐 기능이, 환기 기능이 충분히 정상이어야 빨리빨리 잘 배출이 되기 때문에 폐 기능이 괜찮은지를 확인을 하는 거죠, 사전에.